안녕하십니까. EPL을 활용한 알고리즘 기초 수업을 강의하고 있는 동명대학교 컴퓨터공학과의 최수영 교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 차시 다섯 번째 강의 피보나치 수열, 피보나치 수열을 컴퓨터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저희가 생성해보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차시의 학습 목표는 피보나치 수열에 대한 개념과 만드는 규칙, 만드는 규칙이 알고리즘이 되겠죠. <clears throat> 피보나치 수열에 대한 알고리즘을 학습을 하고 알고, 알고리즘 바탕으로 프로그램을 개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화면에 보시는 것 같이 숫자들이 지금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쭉 나열이 되어 있죠. 일, 일, 이, 삼, 오, 팔, 십삼, 이십일, 삼십사, 오십오 이런 순서대로 쭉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나열이 되어 있는 숫자들을 보면 어떤 규칙이 보이시나요? 보이시면 굉장히 훌륭하신 겁니다, 여러분. 자, 숫자들이 나열되어 있는 것을 저희가 수열이라고 부릅니다. 숫자들이 나열되어 있다고 해서 수열이라고 부르고, 이렇게 나열된 숫자들의 특정한 일정한 규칙이 부여되어 있으면 그때부터 수열의 이름이 붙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뭐 각 항이 어떤 수의 합으로 이루어져 있든 각 항이 어떤 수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든 이런 식으로 일정한 규칙이 보이면 어, 수열의 이름이 붙게 되는데, 각 항이 어떤 수의 합으로 이루어진 수열을 저희가 등차 수열이라고 부르고, 각 항이 어떤 수의 곱으로 이루어진 수열을 저희가 등비 수열이라고 부르게 되죠. 음. 그러면 지금 화면에 나열되어 있는 숫자들은 어떤 규칙이 보이시나요? 특정한 규칙이 보이시나요? 네, 지금 화면에 있는 이 수열이 저희가 오늘 구현해 볼, 학습해 볼 피보나치라고 불리는 피보나치 수열입니다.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첫 항은 일입니다. 그렇죠? 첫 항은 일이고 두 번째 항도 일입니다. 첫 번째 항, 항목은 일이고 두 번째 항에 대한 항목도 일입니다. 그렇죠? 피보나치 수열은 세 번째 항부터 세 번째 항부터 앞 두 항의 합으로 이루어진 수열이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그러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항은 일이고 두 번째 항도 일입니다. 세 번째 항부터는 앞 두 항의 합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했죠. 세 번째 항의 앞 두 항은 어떻게 되나요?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이 세 번째 항의 앞 두 항이 되죠. 그래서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의 항목의 합, 일하고 일의 합이 이, 이가 세 번째 항의 항목이 됩니다. 그럼 네 번째 항의 항목, 첫 앞 두 항은 뭐가 되나요? 그렇죠. 네 번째 항의 앞 두 항은 일과 이, 즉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이 되는 거겠죠. 네 번째의 앞 두 항이니까 두 번째, 세 번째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세 번째 항의 항목 일하고 이의 합 삼으로 이루어져 있죠. 자, 다시 그럼 다섯 번째 항의 앞 두 항은 뭐가 될까요? 그렇죠, 여러분. 다섯 번째 항의 앞 두 항은 이와 삼, 즉 세 번째 항과 네 번째 항이 되겠죠. 따라서 세 번째 항과 네 번째 항의 합인 오가 다섯 번째 항의 항목이 될 것입니다. 이런 규칙대로 쭉 나열되어 있는 수열을 저희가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합니다. 자, 강의 자료를 한번 볼까요? 자, 이 수열은 수학적 의미가 있다고 판단되었고 그 이후 수학과 과학의 많은 분야에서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 수열을 앞서 설명드렸듯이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하고 이 수열에서 나타나는 수들을 우리가 피보나치 수라고 합니다. 제가 앞서 설명드렸듯이 피보나치 수열의 생성하는 기본 규칙은, 자, 첫 번째 항은 일이고 두 번째 항도 일입니다. 첫 항과 두 번째 항은 일이고 세 번째 항부터 세 번째 항부터 앞 두 항의 합으로 이루어진 수열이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하였습니다. 맞죠? 그래서 세 번째 항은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 첫 번째 항의 항목인 일과 두 번째 항의 항목인 일을 더한 값인 이가 세 번째 항의 항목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항의 항목은 두 번째 항인 일과 세 번째 항의 항의 이를 더한 삼이 네 번째 항의 항목이 되겠죠. 그렇죠?
이해하기 어렵지 않죠, 여러분? 이런 식으로 숫자들이 어, 이런 규칙에 의해서 숫자들이 나열되어 있는 것을 저희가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항은 일입니다. 그렇죠? 두 번째 항도 일입니다. 저희가 첫 번째 항을 A라고 했을 때 A 항은 일이고 두 번째 항을 B라고 했을 경우 두 번째 항 B는 일입니다. 그럼 세 번째 항부터 이 C는 어떻게 되죠? 앞 두 항에 세 번째 항부터 앞 두 항의 합으로 이루어진 수열이라고 했으니까 이 C는 앞 두 항이 A하고 B가 되죠. 즉 C를 구성하는 것은 A 플러스 B가 될 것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자, 첫 번째 항인 A 항에는 일이 저장될 것이고 두 번째 항인 B 항에는 일이 저장될 것입니다. 각각 출력이 되겠죠. 음, 그리고 C 항목부터, 즉 세 번째 항목부터 일정한 규칙이 반영될 것입니다. 일정한 규칙이 반영된다는 것은 알고리즘으로 구현 가능하다는 뜻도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즉 세 번째 항부터는 앞 두 항에, 자신의 앞 두 항의 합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C 항목의 앞 두 항의 앞 두 항은 어떻게 되죠? 그렇죠. A 항과 B 항이 되는 거죠. 그래서 C 항은 A 플러스 B, 즉 A 값 일과 B 값 일을 더한 이를 C에 저장하고 출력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네 번째 항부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른쪽으로 한 칸 시프트가 돼야 되겠죠, 여러분. 즉, 네 번째 항의 앞 두 항은 두 번째, 세 번째가 되기 때문에 지금 C 항을 구성하는 것을 저희가 A 플러스 B라고 명시를 했었습니다. 그렇습니까? 그러면 네 번째 항을 구하기 위해서는 네 번째 항을 구하기 위해서 A 플러스 B를 적용하기 위해서는 A가 첫 번째 항이 아닌 두 번째 항으로 돼 있어야 될 것이고, 두 번째 값으로 돼 있어야 될 것이고, B가 두 번째 항이 아닌 세 번째 항 값으로 바뀌어 있어야 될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한 칸 시프트해서 바뀌어 있어야 될 것입니다. 각 항의 항목이. 그러면 A가 두 번째 항을 가지기 위해서는 A의 B 값을 적용시키면 되겠죠. 대입시키면 될 겁니다. B에는 당연히 C 값을 대입시키면 네 번째 항 구하는 시점에 A항은 두 번째 항의 값을 가지고 있을 것이고 B항은 세 번째 항을 가지고 있게 되겠죠. 맞나요, 여러분?
그렇죠? A는 이제 두 번째 항인 이를 가지고 될 것이고, B항은 세 번째 항이었던 값인 삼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럼 C는 똑같이 어떻게 되죠? A 플러스 B가 될 것이니까 C 항목에는 오라는 항목이 들어가게 되겠죠. 좀 이해되시나요? shift를 하는 겁니다. 제가 어, 그림판을 열어서 조금 더 간결하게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여러분 그림판을 열었습니다. 제가 펜으로 글씨를 잘 쓰지 못하지만 어, 펜으로 한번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현하기 전에 우선 어, 첫 번째 항인 A는 일이었습니다. 피보나치 수열의 첫 번째 항, 첫 항은 일이었죠. 두 번째 항인 B도 일이었습니다. 맞습니까? 자, 세 번째 항부터 피보나치 수열의 세 번째 항부터 세 번째 항인 C는 세 번째 항부터는 앞 두 항의 합으로 이루어진 수열이 피보나치이기 때문에 C 항목의 앞 두 항은 A와 B가 될 것입니다. 맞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C는 A 플러스 B, 즉 이라는 항목이 생성이 돼서 들어가게 되겠죠. 그 다음 어떻게 되나요, 여러분? 그 다음 네 번째 항부터는 다시 앞 두 항에, 네 번째 항부터는 다시 앞 두 항의 합으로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 두 번째 항이 앞 두 항이었다면 네 번째 항에서 앞 두 항은 두 번째, 세 번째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 A와 B를 오른쪽으로 shift 시킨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이런 식으로 리스트가 짜져 있을 때 여기가 처음에 A, B 첫 번째 항 일, 일, C가 이였다면 그 다음 할 때는 shift를 해서 두 번째 항이 A가 되고 세 번째 항이 B가 되고 네 번째 항이 C가 돼야 되겠죠. 한 칸 shift 했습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구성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될까요? A에 B를 대입시켜주고 B에는 C를 대입시켜야 되겠죠. 그 이후에 다시 A 플러스 B를 해야 이 상태로 되면 한 칸 shift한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다음에 앞 두 항의 합이 들어가게 되겠죠, 여러분. 음, 이런 식으로 구성되는 것을 저희가 알고리즘으로 구현을 해 볼 겁니다.
다시 강의 자료로 돌아와서 좀 이해가 됐나요? 화면을 보니까. 그렇습니까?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어, 다시 정리를 하면, 피보나치 수열에 대해서 다시 정리를 하면, 자, A와 B의 일을 저장합니다. 이게 뭐 어떤 말이었죠? 즉, 첫 번째 항인 A와 두 번째 항인 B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피보나치 수열에서 첫 항과 두 번째 항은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A 항을 뜻하는, 아, 첫 번째 항을 뜻하는 A와 두 번째 항을 뜻하는 B에 일을 저장합니다. 그 이후에 일, 일을 출력하면 되겠죠? 음, 일, 일을 출력했다면 지금 피보나치 수에서 몇 개의 항목을 추-, 출력한 건가요? 두 개의 항목을 출력하게 된 겁니다. 그죠? 첫 항과 두 번째 항을 출력했으니까. 그래서 출력한 항의 개수를 저장하고 있는 카운트 변수에 이를 저장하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음. 그리고 수열이란 것은 어, limit가 없죠. 그러니까 사용자가 몇 번째 항까지를 출력해라고 제한을 두어야 그 몇 번째 항까지만 출력되고 컴퓨터가 멈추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제한을 두지 않으면 계속해서 출력하게 되겠죠. 음, 그래서 피보나치 수열의 규칙에 맞는 숫자들을 출력을 할 건데 몇 번째 항까지, 그럼 몇 번째 항까지 출력했으면 좋겠다라는 값을 n 값이 갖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카운트 변수가 출력하는 항목의 개수를 저장하고 있는 변수이기 때문에 이 카운트 변수가 n 값과 같아지면 종료를 시키면 되겠죠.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어떤 거였습니까? 자, 세 번째 항부터인 C, C 항부터는 앞 두 항의 합이기 때문에 A와 B의 합을 C에 대입시켜주면 될 것입니다. 그렇죠? 그럼 C에는 앞 두 항의 합이 들어갔을 것이고 C를 출력하면 어떻게 되죠? 항목이 하나 더 출력된 거죠. 항목이 하나 더 출력됐다면 당연히 카운트를 일 증가시키면 될 겁니다, 여러분. 그렇죠? 그 다음에 어, 세 번째 항까지 출력했기 때문에 제가 그림판을 통해서 설명드렸듯이 오른쪽으로 한 칸 시프트, 시프트를 시켜야 됩니다. 즉 A가 두 번째 항이 돼야 될 것이고 B가 세 번째 항이 돼야 될 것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음, 그렇게 시프트를 시킨 다음에 다시 A 플러스 B 행위를 계속해서 반복하면 되겠죠. 이런 행위를. 맞습니까, 여러분? 음. 자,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 피보나치 수열은 첫 번째 항은 일이다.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 항도 일입니다.
세 번째 항부터는 뭐였죠? 세 번째 항부터 앞 두 항의 합으로 이루어진 수열이 피보나치 수열이기 때문에 이 피보나치 수열의 규칙을 적용을 하여 프로그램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균일한 코드가 돌아갈 수 있도록 저희가 수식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첫 항을 A, 두 번째 항을 B라고 했고 세 번째 항은 A 플러스 B라고 명시를 한 겁니다. 그러면 A항과 B항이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로 바뀔 수만 있다면 C항은 항상 앞 두 항의 합인 값이 들어가게 되겠죠. 음, 그런 규칙을 이용해서 저희가 알고리즘을 개발할 것입니다. 자, 어, 강의 자료에 이미 코드를 다 구성해 놨습니다. 강의 자료에서는 피보나치라는 이름으로 사용자 정의 블럭, 즉 추가 블럭으로 만들어서 활용을 했고요. 본문에서는 당연히 피보나치라는 이름의 추가 블럭을 호출하고 저희가 수열의 끝 몇 번째 항이라는 limit를 주기 위한 정보를 던져줍니다. 그렇죠? 정보를 던져주면 그 피보나치라는 이름의 추가 블럭 내에서 피보나치들을, 피보나치 수, 수들을 출력을 하게 됩니다. 어디에? 리스트에 담아서 출력을 하게 되는 거죠. 맞습니까? 음. 이 알고리즘을 굉장히 간단하죠, 여러분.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어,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 알고리즘을 스크래치 이 점 영 개발 툴을 오픈해서 어, 저랑 같이 하나하나 차근차근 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여러분 스크래치 이 점 영 오프라인 에디터 개발 툴을 열었습니다. 이 화면이 좀 익숙하시죠? 음. 자, 고양이 스프라이트가 있고요. 고양이 스프라이트를 통해서 어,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볼까요? 자, 프로그램이 시작되면 고양이 스프라이트가 사용자에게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자, 피보나치 수열을 나는 출력할 수 있는데 몇 번째 항까지 출력할까요? 라고 묻는 거죠. 그러면 사용자는 당연히 제한을 두기 위해서 어, 열 번째 항까지 출력해줘. 그런 식으로 정보를 기입하면 그 정보의 바탕으로 그 정보에 해당하는 항까지 출력하면 될 겁니다. 맞죠, 여러분? 그래서 우선 피보나치 수열들이 담길 수 있는 어, 리스트를 하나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보나치 수열이라는 이름으로 제가 리스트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 수열 안에 피보나치 숫자들을 추가를 할 겁니다. 음. 자, 우선 시작 버튼이 클릭되면 물어봐야 되겠죠? 자, 어, 이렇게 먼저 할까요? 말하기를 통해서 전 피보나치 수열을 출력할 수 있습니다. 말하고 피보나치 수열의 몇 번째, 몇 번째 항까지 출력해 볼까요? 그죠? 이렇게 하면 당연히 음, 전 피보나치 수열을 출력할 수 있습니다. 피보나치 수열의 몇 번째 항까지 출력해 볼까요? 이렇게 귀엽게 물어보죠. 한 삼 초 정도 하면 좋겠네요. 음, 글자가 길어서 삼 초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피, 나는 피보나치 수열을 출력할 수 있고, 그러니까 몇 번째 항까지 피보나치 수열을 출력해 볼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항, 항 개수를 받아오기 위한 변수를 하나 만들면 좋겠죠. 모든 데이터는 변수에 저장시켜 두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음, 항 개수라는 이름으로 변수를 만들었습니다. 항 개수라는 이름의 변수의 대답으로 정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 들어가게 되겠죠. 제가 입력한 어, limit되는 항 개수가 들어가게, 열 번째 항까지라면 십이라는 데이터가 들어갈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추가 블록으로 제가 피보나치라는 이름으로, 피보나치 수열이라는 이름으로 추가 블록을 만들 것이고, 매개 변수로는 당연히 몇 번째 항이라는 정보를 받아오기 위해서 어, 하나가 있어야 되겠죠. 매개 변수 하나, 숫자를 받는 매개 변수 하나가 있어야 될 겁니다. 그래서 피보나치라는 이름으로 수열을 만들었습니다. 자, 우선 이 수열이 실행되면 초기화를 먼저 하고요. 리스트 초기화를. 이 수열 되면 어떤 걸 만들어야 되나? 그렇죠, 여러분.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의 데이터를 들어갈 수 있는 변수와 항목의 개수, 출력한 항목 또는 리스트에 추가한 항목의 개수를 어, 카운팅할 수 있는 변수가 필요했었죠. 그래서 각각의 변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어, 이렇게 앞 두 항이니까 앞 일 항 이름으로 하고 앞 이 항 이렇게 할까요? 앞 이 항이라는 이름 만들고 마지막 어, 앞 두 항의 합, 앞 두 항의 합, 합항, 앞 두 항의 합으로 이루어진 항이라는 뜻입니다. 변수 이름이 좀 유치하지만 좀 이해력을 돕기 위해서 이렇게 구현해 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 첫 번째 항은 뭐였나요? 첫 번째 항은 일이었습니다. 그죠? 두 번째 항도 일이었죠. 여러분, 두 번째 항도 일이었습니다. 그렇습니까? 자, 첫 번째 항을 일로 했다면 당연히 앞 일 항을 피보나치 수열에 추가를 할 것이고, 어, 그걸 안 만들었군요. 카운트. 카운트라는 변수를 만들어야 되겠죠? 카운트는 영이고, 추가를 했다면 일만큼 바꿔야 될 것입니다. 맞습니까? 그 다음에 앞 이 항도 일로 정하고 앞 이 항도 추가를 해야 될 것입니다. 앞 이 항도 추가를 하고 당연히 카운트를 이 증가시켜야 되겠죠. 왜? 두 개가 들어갔으니까 첫 번째 항 넣고 추가시키고 두 번째 항 넣고 추가시키고 됐을 겁니다. 그죠? 이제는 세 번째 항부터는 앞 두 항의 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죠? 세 번째 항부터 세 번째 항부터 앞 두 항의 합으로 이루어져 있고, 저희가 제시했던 어, 입력했던 항목 수까지, 항목 수는 n이 되겠죠. 카운트가 n까지 구성이 돼야 될 것이고, 앞 두, 세 번째 항부터는 그렇지, 앞 두 항의 합으로 이루어져 있는 수열. 앞 두 항이 뭐였죠? 앞 일과 앞 이 항이었죠. 그리고 앞 두 항의 합을 당연히 피보나치 수열에 추가를 해야 될 것입니다. 추가를 했다면 당연히 카운터를 또 일만큼 증가를 시켜야 되겠죠. 증가시킨 다음에 이렇게 세 번째 항까지 기입을 했다면 뭘 해야 되나? 여러분, 그렇죠. shift를 시켜야 되죠. 맞습니다. shift를 시키기 위해서는 앞 일 항이 앞 이 항으로 될 것이고, 앞 이 항이 당연히 앞 두 항의 합으로 정하기를 해야 될 겁니다. 맞습니까? 이렇게 shift가 되면 되겠죠? 어, 다 구현된 것 같습니다. 저희가 설계했던 알고리즘 순서대로 다 구현이 된 것 같습니다. 한번 제대로 동작하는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음. 자, 시작 버튼을 누르면 어, 출력할 수 있습니다. 자, 몇 번째 항까지 출력해 볼까요? 자, 열 번째 항까지 출력해 볼까요? 자, 열 번째 항 출력했다. 왜 안 보이죠, 여러분? 뭔가 문제가 있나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안 불렀죠? 어, 피보나치 수열을 출력을 해야 되겠죠? 항 개수를 던져줘야 되겠죠, 여러분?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자, 자, 볼까요? 십. 그러면 일, 일, 이, 삼, 오, 팔, 십삼, 이십이, 삼십사, 오십오. 정확하게 피보나치 수열이 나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여러분? 그렇죠? 음, 좋습니다. 자, 앞서 배웠던 것이 무엇이었죠? 일정한 규칙에 따라 한 줄로 배열된 수를, 수의 열을 우리가 뭐라고 불렀나요? 피보나치 뭐였죠? 그렇죠? 그리고 피보나치 수열 외에 다양한 수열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등차 등비, 그 다음에 미친 수열이라는 이름의 재미난 수열도 있고 개미 수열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수열들을 좀 학습을 해서 어, 그런 수열들을 컴퓨터로 또는 알고리즘으로 구현해보는 시간을 스스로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